삼십일 주 연속 이어진 사퇴 압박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키고 있는 김용빈의 행보가 가요계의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습니다. 물러나지 않는 그의 속사정과 의도를 둘러싼 각종 추측이 난무하는 가운데 이러한 유례없는 장기 버티기가 향후 업계에 미칠 파장에 대해 전문가들의 날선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요계에서 특정 인물을 향한 논란이 삼십일 주라는 긴 시간 동안 지속되는 경우는 극히 드문 사례입니다. 보통의 경우 거센 비판이나 사퇴 압박이 거세지면 한두 달 내에 어떠한 방식으로든 결론이 나기 마련이지만 가수 김용빈을 둘러싼 현재의 상황은 일반적인 상식을 뛰어넘고 있습니다. 삼십일 주 연속으로 이어지는 하차 요구와 날선 비판 속에서도 그는 요지부동의 자세로 자신의 자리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라보는 대중의 시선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과연 이것이 가능한 일인가라는 근본적인 의구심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고집의 문제가 아니라 업계 전체의 신뢰와 권위가 걸린 복잡한 이해관계의 산물로 해석됩니다. 김용빈을 향한 사퇴 압박이 이토록 장기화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자리를 지킬 수 있는 배경에는 그만이 가진 독특한 지지 기반과 내부적인 속사정이 복잡하게 얽혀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특성상 팬덤의 결집력은 타 장르에 비해 압도적으로 강력하며 한번 형성된 신뢰는 외부의 거센 풍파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김용빈은 이러한 팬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방패 삼아 외부에서 쏟아지는 사퇴론의 정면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특히 매주 반복되는 팬앤스타 트로트 랭킹에서의 압도적인 득표수는 그가 여전히 강력한 시력, 지배력을 행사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객관적인 수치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이러한 행보를 요란하지 않은 전공법적 버티기라고 명명합니다. 그는 자신을 향한 비판에 일일이 대응하며 감정적인 소모전을 벌이는 대신 평소와 다름없는 무대와 활동을 이어가며 상황이 잦아들기를 기다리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변하는 연예계의 속도전 속에서 대중의 기억이 희석되기를 기다리는 동시에 자신의 존재감을 수치로 증명해내는 방식입니다. 삼백만 표가 넘는 압도적인 지지율은 그를 밀어내려는 세력에게는 거대한 벽으로 작용하며 사퇴 압박의 동력을 약화시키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대중적 비판과 코어 팬덤의 지지가 충돌하며 발생하는 기이한 장기전의 양상을 띠게 되었습니다. 업계 내부에서는 김용빈의 장기 버티기가 향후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질서를 재편할 수도 있다는 날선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만약 그가 끝까지 자리를 지켜내며 승기를 잡게 된다면 이는 향후 발생하는 각종 논란과 사퇴 압박에 대처하는 새로운 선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도덕적 잣대나 대중적 평판보다 수치화된 데이터와 팬덤의 화력이 우선시되는 시대적 흐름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이라는 우려와 기대가 공존합니다. 김용빈은 트렌드를 쫓거나 이미지 포장에 급급하기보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무너지지 않는 성벽을 쌓는 길을 택했고 그 결과가 현재의 삼십일 주 연속 정상 수성이라는 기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유례없는 행보가 가져올 부작용에 대한 경고의 목소리도 높습니다. 대중과의 소통을 거부한 채 기록과 수치에만 매몰될 경우 장기적으로는 아티스트의 브랜드 가치가 훼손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신뢰는 쌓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며 현재 김용빈이 누리고 있는 정상의 자리가 진정한 신뢰의 결과물인지 아니면 팬덤의 맹목적인 비호 아래 만들어진 실루인지에 대한 비판적 시각도 존재합니다. 이제 사람들은 이번 주에도 그가 자리를 지킬 것인가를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 기록적인 버티기가 과연 어떤 결말을 맞이할 것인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결국 김용빈의 행보는 단순히 한 개인의 자리를 지키는 문제를 넘어 가요계 전체의 공정성과 시스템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걷겠다는 명분과 사퇴 압박이라는 현실 사이에서 그가 보여줄 다음 행보는 업계 전반에 큰 파장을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삼십일 주라는 시간은 우연히 만든 결과가 아니라 철저히 계산된 전략과 강력한 지지층이 결합하여 만들어낸 인위적인 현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장기전의 끝에서 김용빈이 얻게 될 것이 명예로운 왕좌일지 혹은 고립된 성일지는 오직 시간만이 증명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한 가수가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벌이는 가장 치열하고도 조용한 투쟁의 현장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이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면 그가 얻어낸 서른한 주 연속 일 위라는 성적표는 단순히 팬덤의 화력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트로트 시장의 판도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과거의 트로트가 특정 세대의 전유물로 여겨지며 방송 매체의 일방적인 전달에 의존했다면 지금의 트로트는 팬들이 직접 아티스트를 발굴하고 그 가치를 증명해 나가는 능동적인 참여형 문화로 진화했습니다. 김용빈은 바로 그 변화의 중심에서 팬들과 정서적 유대감을 가장 견고하게 쌓아 올린 인물입니다. 그가 매주 받아드는 수백만 표의 선택은 그를 향한 응원을 넘어 그가 보여주는 음악적 행보에 대한 대중의 집단적인 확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김용빈이 가진 음악적 순수성입니다. 많은 가수가 대중의 눈길을 사로잡기 위해 자극적인 편곡이나 화려한 퍼포먼스에 집중할 때 그는 오히려 힘을 빼고 가사 한 줄 한 줄에 담긴 진심을 전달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이러한 정공법은 처음에는 느리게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듣는 이의 마음 깊숙이 뿌리를 내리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사람들은 지치고 힘든 일상 속에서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안식처 같은 노래를 원하는데 김용빈의 목소리가 바로 그 역할을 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서른한 주라는 긴 시간 동안 그가 정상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이처럼 시대를 타지 않는 보편적인 감성을 건드렸기 때문입니다. 또한 김용빈의 기록 행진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커다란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반짝이는 스타성보다 중요한 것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자신만의 색깔을 지켜나가는 고집이라는 사실을 몸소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경쟁이 치열한 연예계에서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며 묵묵히 실력을 갈고 닦는 일이 얼마나 값진 결과를 만들어내는지 김용빈의 사례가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제 팬앤스타 랭킹은 단순히 순위를 매기는 공간을 넘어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써내려가는 대서사시의 기록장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그가 마주할 서른두 번째 주 그리고 그 이상의 시간 속에서 김용빈이 보여줄 모습은 더욱 기대가 됩니다. 기록은 언젠가 깨지기 마련이지만 그 기록을 세우는 과정에서 형성된 팬들과의 신뢰 자산은 영원히 그의 곁을 지킬 것입니다. 김용빈은 이제 일 등이라는 숫자에 연연하기보다 자신이 부르는 노래가 누군가에게 어떤 의미가 되는지를 더 깊이 고민하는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그의 노래가 울려 퍼지는 곳마다 위로의 꽃이 피어나고 그의 이름이 거론되는 곳마다 신뢰의 가치가 재확인되는 지금의 현상은 한국 가요계가 맞이한 아주 건강하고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결국 김용빈의 서른한 주 연속 일 위는 한 개인의 영광을 넘어 진심은 언제나 통한다는 평범하지만 위대한 진리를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요령을 피우지 않고 정직하게 자신의 길을 걷는 사람에게 대중은 기꺼이 자신의 마음을 내어준다는 사실을 우리는 김용빈을 통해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가 앞으로 개척해 나갈 새로운 기록들이 한국 트로트 역사에 어떤 눈부신 한 페이지로 남게 될지 설레는 김용빈이 보여준 삼십일 주 연속 일 위라는 대기록은 단순한 차트 점유를 넘어 한국 트로트 시장의 구조적 변화와 팬덤 문화의 질적 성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 트로트 가수의 성공이 방송 출연 횟수나 행사 섭외 순위에 의존했다면 이제는 김용빈의 사례처럼 아티스트와 팬이 직접적으로 연결된 강력한 신뢰 자본이 핵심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매체 환경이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가치, 즉 진정성이라는 키워드가 대중에게 어떻게 전달되는지를 입증하는 결과입니다. 김용빈은 화려한 예능감이나 자극적인 마케팅 대신 오로지 목소리와 무대 매너로 승부하며 자신만의 독보적인 영역을 구축했습니다.
특히 팬앤스타 트로트 랭킹에서 얻은 삼백만 표 이상의 득표수는 김용빈 팬덤이 가진 응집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가늠하게 합니다. 이들은 단순히 투표 버튼을 누르는 행위를 넘어 김용빈의 음악적 행보를 지지하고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대외적으로 알리는 능동적인 홍보대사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팬들이 김용빈에게 이토록 열광하는 이유는 그가 보여준 한결같은 겸념함 때문입니다. 인기가 높아지면 자칫 자만심에 빠지기 쉬운 연예계 생리 속에서도 김용빈은 늘 신인의 마음가짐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무대의 소중함을 잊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팬들에게는 깊은 감동으로 다가갔고 그것이 삼십일 주라는 긴 시간 동안 흔들림 없는 지지로 이어진 것입니다. 또한 이번 기록은 트로트 장르 내에서도 세대교체와 장르적 확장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김용빈은 정통 트로트의 깊은 맛을 살리면서도 세련된 감성을 더해 젊은 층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관객층을 확보했습니다. 그의 노래에는 시대를 관통하는 위로와 공감의 메시지가 담겨 있으며 이는 듣는 이로 하여금 단순한 음악 감상을 넘어선 정서적 교감을 느끼게 합니다. 삼십일 주 연속 일 위는 이러한 김용빈의 음악적 노력이 대중에게 완벽히 수용되었음을 의미하며 앞으로 그가 보여줄 새로운 시도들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기록이 향후 가요계에 미칠 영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 방식은 반짝 인기를 쫓기보다 내실을 다지는 것이 장기적으로 승리하는 길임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많은 후배 가수들이 김용빈의 행보를 본보기로 삼아 실력을 연마하고 팬들과의 신뢰 관계를 구축하는 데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트로트 시장 전반의 수준을 높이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것이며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브랜드 파워는 시간이 갈수록 더욱 견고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이제 한 명의 가수를 넘어 하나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김용빈의 기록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지켜보는 즐거움을 얻게 되었습니다. 삼십일 주라는 숫자가 사십 주, 오십 주를 넘어 백 주를 향해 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숫자보다 중요한 것은 김용빈이 앞으로도 지금처럼 팬들을 진심으로 대하고 좋은 노래로 보답하겠다는 약속을 지켜나가는 일입니다. 기록은 언젠가 깨지기 마련이지만 김용빈이 팬들과 함께 쌓아 올린 추억과 신뢰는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김용빈의 삼십일 주 연속 일 위는 단순히 한 사람의 영광이 아니라 대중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꾸준함의 승리를 보여준 위대한 기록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김용빈의 향후 활동 계획과 다음 앨범에서 보여줄 음악적 변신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삼십일 주 연속 일 위를 기념하여 팬들이 준비하고 있는 특별한 이벤트 소식을 제가 더 분석해 드릴까요? 귀하가 원하시는 방향을 알려주시면 관련 내용을 상세히 서술하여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써내려가는 전설의 순간을 함께 기록하고 공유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김용빈의 거침없는 행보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용빈이 써 내려가고 있는 이 경이로운 기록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을 넘어 한국 성인가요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주라는 시간은 계절이 두 번이나 바뀌는 긴 세월이며 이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정상의 자리를 내어주지 않았다는 사실은 그를 지지하는 팬덤의 결속력이 얼마나 철옹성 같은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보통의 인기 가수들이 신곡 발표 시기에만 반짝이는 화제성을 보여주는 것과 달리 김용빈은 특별한 방송 활동이나 자극적인 이슈 없이도 오직 무대 위에서의 진심과 평소의 성실함만으로 대중의 마음을 붙들고 있습니다. 이는 콘텐츠가 넘쳐나고 소비 속도가 빨라진 현대 사회에서 아티스트가 가질 수 있는 가장 본질적이고도 강력한 무기가 무엇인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이러한 롱런 비결을 이른바 정서적 밀착도라는 개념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에게 멀리 있는 화려한 스타가 아니라 언제든 곁에서 따뜻한 위로를 건네주는 가족이자 친구 같은 존재로 각인되어 있습니다. 팬앤스타 트로트 랭킹에서 매주 삼백만 표가 넘는 압도적인 득표수를 기록하는 배경에는 이러한 깊은 유대감이 자리하고 있으며 팬들은 김용빈의 성공을 곧 자신의 성공처럼 기뻐하며 자발적인 홍보대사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소위 말하는 충성도 높은 코어 팬덤의 모범 사례로 꼽히며 다른 동료 가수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또한 김용빈의 음악적 깊이는 시간이 갈수록 더욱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맑고 청아한 목소리로 주목받았다면 이제는 그 목소리에 삶의 애환과 깊은 성찰이 담기기 시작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서사적 특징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는 그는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에 담긴 감정을 과하지 않게 담백하게 풀어내며 듣는 이로 하여금 깊은 공감을 자아내게 합니다. 화려한 기교로 귀를 자극하기보다는 진솔한 감정으로 마음을 울리는 그의 창법은 세대를 불문하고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핵심적인 요인이 되었습니다. 삼십일 주 연속 일 위라는 기록은 결국 이러한 음악적 완성도에 대한 대중의 객관적인 응답인 셈입니다. 더불어 이번 기록이 시사하는 바는 트로트 시장의 주류화와 그 안에서의 질서 재편입니다. 과거에는 대형 기획사나 특정 방송 프로그램의 후광이 있어야만 일 위가 가능했다면 김용빈은 오직 팬들과의 소통과 꾸준한 노력을 통해 스스로 정상의 자리를 개척해냈습니다. 이는 실력 있는 가수라면 누구나 공정한 플랫폼에서 평가받고 인정받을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김용빈의 성공은 트로트 장르의 외연을 넓히는 동시에 팬덤 문화의 질적 성장을 견인하며 한국 대중음악사의 중요한 한 페이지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중의 관심은 김용빈이 과연 오십 주 혹은 그 이상의 대기록을 달성할 수 있을지에 쏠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록의 숫자가 늘어날수록 김용빈 본인은 더욱 겸손한 자세로 음악에 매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높은 곳에 오를수록 더욱 낮은 곳을 살피며 초심을 잃지 않으려 노력하는 그의 태도는 그를 지지하는 팬들에게 더 큰 자부심을 안겨줍니다. 삼십일 주라는 숫자는 그가 걸어온 성실의 길이를 뜻하며 앞으로 더해질 숫자는 그가 펼쳐 보일 무한한 가능성의 깊이를 의미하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김용빈의 삼십일 주 연속 일 위는 한 개인의 승리를 넘어 진심과 노력이 배신하지 않는다는 보편적인 정의를 증명한 사건입니다. 자극적인 연출과 일회성 소모가 만연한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보여주는 묵직한 존재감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지금 트로트의 새로운 전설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으며 그 전설의 주인공인 김용빈이 앞으로 어떤 음악적 행보로 우리를 감동시킬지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보게 됩니다. 시간이 선택하고 대중이 완성한 이 위대한 기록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회자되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빛나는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